네, 종로구 소식입니다. 신청사 건립을 위해 현재 철거 작업이 한창인 종로구 신청사 부지에서 광화문역을 연결하는 지하 보행로가 조성됩니다. 종로구 신청사뿐만 아니라 인근의 재건축을 추진 중인 건물들도 함께 연결해 지하 보행로를 만든다는 계획인데요. 이재원 기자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 광화문역에서 코리안리 빌딩까지 지하보행로로 연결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보행로는 길이 팔백 미터, 폭은 육 미터 규모입니다. 보행로 양쪽에는 상점이 들어서게 됩니다. 현재 재건축이 진행 중인 종로구 신청사와 종로구 임시청사로 사용되고 있는 대림빌딩까지 이어집니다. 여기에 최근 재건축을 추진 중인 코리안리 빌딩까지 지하보행로 건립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지하보행로가 완공되면 광화문역에서 kt 빌딩, 코리안리 빌딩에 이르는 거대 지하도시가 탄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하보도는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서울시 계획에도 있잖아요. 광화문하고 그다음에 청진공원, 그다음에 기존에 있던 종로 그 지하상가들을 연결해서 지하상, 지하권 저기 활성화 계획을 세워서 이제 하고 있는 거기에 맞춰 가지고 이 지하 공공보도로 연결하는 계획을 이제 신청사에다 같이 접목해서 추진하고 있는 거고요.
종로구 신청사는 종로구 소방서 이전이 이루어지는 구월 말 철거에 들어가 시월 중순부터는 문화재 유구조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문화재 조사가 끝나면 내년 유월 신청사 공사에 들어가는데 임시청사인 대림빌딩도 함께 착공합니다. 신청사는 대지면적 팔천육백여 제곱미터로 지하 오 층, 지상 십육 층으로 지어질 계획입니다. 총 이천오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네, 앞서 보신 대로 지하 보행로를 조성하는데 종로구청사가 지난 오월 임시청사로 이전하고 현재 철거 공사가 한창입니다. 내년 유월에 착공해 이천이십사 년에 완공할 계획인데요. 현재 상황과 향후 계획, 진수준 종로구 신청사 건립추진반 팀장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기존의 구청사 철거가 한창이죠. 이런 가운데 지하 보행로 연결 계획도 추진이 되고 있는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음, 사월부터 해서 기존 청사를 철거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기존 청사는 한 시월경에 철거가 완료됩니다. 그거랑 연계해가지고 작년 시월부터 지하 공공보행 통로에 대한 설계를 진행하고 있고, 어, 내년 유월에 착공을 해서 그 지하 공공보행 통로는 어, 이천이십사 년 말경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네, 종로구청사는 역사적으로도 의미 있는 곳이라 신청사 착공에도 기대와 우려가 되는 사업입니다. 완공까지는 어떤 절차가 남아있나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철거를 진행하고 있고요. 음, 철거가 이제 시월 말경쯤에 끝나면 저희들이 이제 문화재 발굴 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내년 한 이월까지 잡혀 있고, 그와 동시에 또 설계 진행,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음, 신청사 설계에도 이월 말경에 같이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월부터 해서 시공사 선정 과정을 한 사 개월간 거치고 유월경에 시공사를 선정해서 유월경에 착공을 하면 그때부터 공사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서 이천이십사 년 말경에 공사를 완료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신청사가 완공이 되면 지하 오 층, 지상 십육 층 규모라고 하던데요. 어떤 모든 층을 구청의 행정기관으로 사용하지는 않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떤 기관이 입주하는지 청사 전체 활용 방안에 대해 알려주시죠.
네, 저희 청사는 복합으로 이제 건립될 예정인데요. 저희 서울시 쪽에서는, 어, 재난본부하고 방재센터, 그리고 이제 지금 기존에 있는, 음, 종로소방서가 입주할 예정이고, 그리고 저희 종로구청과 그리고 구의회, 종로구의회, 그리고 종로보건소 이렇게 여섯 개 기관이 입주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어, 음악당이라든가 문학관, 도서관 등 시민들이 문화생활을 향유할 수 있는 시설을 입주시킬 예정입니다.
네, 종로구청은 과거 수송국민학교 건물이어서 본관 등은 일부 보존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존되나요?
전체를 보존하기는 저희 공간이 너무 커서 어렵고요. 저희 핵심적인 부-, 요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로비라든가 계단이라든가 건물 일부를 이제 보존할 예정인데요. 그 면적이 한 오백 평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 그쪽은 이제 좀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문학관을 입주를 시켜가지고, 어, 주민들이, 어, 항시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종로구 신청사를 중심으로 광화문역까지 지하보행로가 만들어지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또 그리고 어떤 이점을 고려해서 이 같은 사업을 추진하는지요.
일단 주민들이 구청에 쉽게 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일단은 만들어 조성을 했고요. 그래서 일 호선 종각역과 그리고 오 호선 광화문역에서 바로 지하 공공보행 통로를 통해서 구청까지 지-, 음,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청을 이용하기 쉽고, 그리고, 음, 그 지하에는 그, 그 지하 공간에는 근린생활시설이라든가 청년 창업, 음, 센터 등을 입점시켜가지고, 어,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예정이며, 그리고 주변 그 그랑서울이라든가 kt 빌딩, 그리고 디타워 등과 어, 연계해가지고 음, 공공보행로를 같이 연결함으로 인해서 대중교통의 편의성과 보행의 질을 개선함으로써 도시 전체의 활력을 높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까지 종로구 신청사 추진팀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